사실 어, 너무 고마운 게 이 친구 때문에 많이 변한 게 있어요. 제가 서로 다름에 대한 인정도 이 친구한테 많이 배웠는데, 창희 씨가 한없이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맞춰주고 결국에 그거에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있었을 때 내가 얘를 놓치면 안 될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확 들어가 있었어요, 진짜. 그래서 그때부터는 남창희가 싫어하는 거를 안 했어요. 진짜로. 나는 원래 남창희랑 노는 거 제일 좋아하니까 창희한테 전화하고 싶으면 참았어요. 기다리다 보면 창희한테 전화가 오겠지? 그렇게 해서 창희한테 전화가 오면 난 너무 신나는 거야. 야, 어디야, 밥 먹자. 와, 내가 이렇게 나를 알아서 좋아해주는 친구인데 막 별, 야, 이게 막 누가 보면 오해할 수도 있는데. 어.
그런 거 그런 거 아니잖아, 그지?
아, 근데 그 누가 보면 오해할 수도 있는데.
어.
이게 연인이네 진짜.
어, 아니, 진짜 누가 보면 오해할 수 있는데 이 상대방에 대한 배려를 사실 저는 이 친구보다 이렇게 잘 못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엄청 많은 걸 배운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이 친구를 통해서 많이 배운 거를 지금 만나고 있는 친구에게 뭐 완벽하게는 못 따라하겠지만 어느 정도는 좀 해보려고 하니까 아, 그게 맞는 거구나라는 것도 느꼈고, 예.